오늘은 뚱타의 간병 3일차. 오늘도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 뚱타의 간식을 준비합니다. 밥을 준비합니다. 밥 안에 무언가를 넣고 뚱타에게 갑니다. 사실은 약이에요. 동물병원 원장님께서 12시간 단위로 먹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도 뚱타의 간병 3일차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하시죠. Here we go! 뚱타 사랑해. 오늘도 하리마오는 뚱타의 소독을 담당하여 뚱타의 병을 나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면서 소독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냥냥이 전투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뾰로롱.
겁나 아빠냥.
우리 뚱타는 소독이 끝나고 굳이 케이지에 안 들어가도 되는데 스스로 저렇게 들어가 그분을 만나시곤 합니다. 지금 뚱타에겐 그분이 오시고 계십니다. 하지만 뚱타야, 내일도 해야 돼. <laughs> 빨리 자 임마. 수고했어 뚱타. 사랑해.